안녕하세요. 복지사랑입니다. 길고 긴 추석 연휴가 끝나고 넘쳐나는 재활용, 일반 쓰레기로 골치 아프신 분들이 많으시죠? 정부에서 연휴 기간 이후에 대대적인 분리수거 단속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최대 삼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만큼 시청자분들께서 재활용 분리배출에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복지사랑이 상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남은 쓰레기를 올바르게 분류 배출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재활용이 가능한 품목에 대해 잘 알고 계시겠지만 대대적인 단속이 시작되는 만큼 한 번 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명절에 과일, 고기 등 보자기에 쌓인 선물을 많이 주고 받으셨죠? 과일 싸개, 보자기는 종량제 봉투에 넣어 배출해야 합니다. 보자기는 섬유 소재여서 일반 쓰레기입니다. 사과나 배 등 과일을 싸고 있는 포장지는 재활용이 어렵습니다. 고기나 생선 선물을 받을 때 아이스팩도 자주 이용하시죠? 아이스팩에는 두 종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요즘에는 물을 얼린 아이스팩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물이 얼려진 아이스팩은 가위로 잘라 물을 버리고 케이스는 비닐류 재활용으로 처리해주세요. 젤이 들어간 아이스팩은 처리 방법이 다른데요. 이는 재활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처럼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려야 합니다. 명절 음식을 하고 남은 폐식용유나 음식물 쓰레기도 많으시죠? 폐식용유를 하수구에 버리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수구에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남은 식용유를 하수구로 배출하면 하수관이 막히고 수질오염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식용유 전용 수거함에 배출하시거나 전용 수거함이 없는 경우에는 가까운 동사무소 주민센터에 문의해서 처리하시면 됩니다. 남은 음식물도 음식물 전용 수거함 또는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배출하여야 하는데요. 잘 아시겠지만 과일씨, 조개껍질, 생선뼈, 계란껍질 등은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일반 쓰레기입니다. 추가로 몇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알약 포장재, 칫솔, 보온팩, 음식물이 묻은 비닐은 모두 일반 쓰레기입니다. 알루미늄 호일과 비닐랩 역시 일반 쓰레기입니다. 분리수거는 항상 신경 써서 해야 하지만 연휴 이후에 대대적인 분리수거 배출 단속이 이루어진다고 하니 한 번 더 유의하시어 분리수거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유용한 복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